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로우어가든이 이벤트 중이라 들어와 봤습니다. 콘서트 같당. DJ가 음악 틀어준당. 아, DJ는 끝났네. 계속 보고 싶었는데. 잠시만. 벚꽃나무다. 와, 감성. 더 가까워질랭. 갑자기 분위기 뭐야. 슈퍼점프 레전드? 좀비다. 나는 내가 빛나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. 난 내가 좀비인 줄 몰랐죠. 좀비가 되어버린 나의 써니 9월 7일 개봉. 헐, 뭐야, 갑자기 우주가 탄생했어. 그로우어가든 제작자 잔델이다. 뭐야, 이거 표창이야 뭐야. 갑자기 파티 타임이 됐어. 어때, 나 춤 잘 추지? 댄스 댄스 do ya do ya do 댄스. 대답은 하나뿐 say yeah yeah yeah. 뭐야, 끝났네. 저기 포탈이다. 들어가자. 우와, 감성 쩐다. 버섯이 아주 많네요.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네요. 그냥 돌아가자. 그럼 다음에도 그로우어가든 이벤트 참가해보겠습니다. 안녕.